와, 이거 너무 어렵다. 낮은 압력, 양력, 빠른 공기 흐름. 내가 볼 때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 양력이라는 애가 봉투 안에 묶여가지고 낮은 압력이랑 높은 압력한테 저편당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학교 폭력 같아. <laughs> 집땅. 오늘 그 능지 테스트 할 거고요. 저기 저 로봇 보이시나요? 왼쪽에 대체 뭐가 있길래 로봇이 보고 있는 거지? 저기 우주설탕 구독과 좋아요. 능지 테스트. 이거 보고 이게 뭔지 치는 거야. 얘들아, 이게 뭘까? 그러니까 여기 앞에가 운전석이고 이게 싣고 가는 거잖아, 그지? 화물차 아닌가? 여기가 석탄 넣는 곳이라고? 너 이거 타봤어? 확실해? 억지가 아니라 이거 봐봐. 거꾸로 하면 이거잖아. 거꾸로 하면. 봐봐, 거꾸로 하면. 봐봐. 생긴 거 비슷하잖아. 증기기관차? 오, 뭐야? 오, 얘들아, 증기기관차 같은데? 증기기관차인가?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어떻게 토마스야? 증기기관차인 것 같습니다. 증기기관차. 아니잖아! 야, 멍청아! 뭐야. 아, 눈 아파. 아, 빨간색 너무 눈 아프죠? 단순하게 가야 돼. 아니지, 빨강이라고 하기에는 명확한 색깔이 있잖아. 빨간색. 이거 아니면 개혁가다. 봐봐, 내가 맞다 했지? 아무도 뭐라 하나? 자유의 여신상이다. 배도 있고 다리도 있고 딱 봐도 미국이죠? 되게 선진적인 어떤 도시다. 미국? 아니지, 미국이라 하기에는 이것만 딱 보여주는데? 내가 구글 이미지에서 봤어. 저거 도쿄야. 뭔 이게 도쿄야. 너 자유의 여신상이 도쿄에 있냐? 자유의 여신상 아래가 좁은, 아니, 아래가 좁을 수도 있는데 이게 아까 보니까 되게 단순하게 접근하더라고. 증기 기관차 보고 기차라고 했잖아? 내가 볼 때 뉴욕이 아닐까? 딱 봐도 뉴욕이잖아, 자유의 여신상. 뭐야? 도쿄에 자유의 여신상이 있어? 이거 미국이랑 한판 뜨겠다는 거 아닌가? 자유의 여신상 다이바. 일본과 프랑스의 우호 관계를 상징하는 기념상. 오다이바에 가면 도쿄만을 배경으로 뉴욕의 아이콘인 자유의 여신상 레플리카가 맞이해줍니다. 아, 그래요? 나도 이제 막 나간다. 뒤졌다. 이거 딱 봐도 서울이네. KTX 적혀있지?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아, 서울이잖아. KTX 외국이 없잖아. 해외 없잖아. 이거 딱 봐도 버건디 아니냐? 진홍색? 미쳤냐? 아, 이 레드카드? 아, 레드카드가 맞네. 가로세로 비율도 이거 달라, 이거. 이거는, 시계? 아까 자유의 여신상 할 때도 도쿄라고 나왔단 말이야. 시계? 시계? 아! <laughs> 아까까지 도쿄 진홍색 빨간색 이래놓고 갑자기 보잉 747 이러고 있네. <laughs> 이거 만든 사람 이거 대가리 훑어보기 게임 아니냐? 능지 테스트가 아닌데? 법가 테스트 맞지? 떡상. 떡상 말고 없다. 이것도 주식이야. 주식이면 임마 봉다리 있어야지. 봉다리. 상승 어떤? 상승? 상승? 상승 좀 애매한데? 대각선으로 촥 올라가니까 인플레이션? 단순하게 그래프? 그래프 좋다. 그래프 좋다.
와, 뭐야. 아까 나온 건 그냥 지나치자. 1 더하기 1은 3. 오답. 오답이 아닐까? 왜냐면 1 더하기 1은 3은 오답이잖아. 무조건 오답이지 이거. 거짓. 혹시 <laughs> 위에 거 맞춘 거면 맞춘 것도 해주나요? <laughs> 개억지지. 뭐 하는 거야 이거. 뒤질래? 이거는 태양, 태양. 무조건 태양. 난 태양 같아, 태양. 적색? 개똥빵구다. 죄송. 뭐야 이거. E J U E J U. <laughs> 우리 한번 해석해보자 얘들아. 이제 뉴뉴 1 끝났어. 이제 1 끝났어. 퇴근, 퇴근, 퇴근. 아니 얘들아 봐봐. 이제 하고 눈물 흘리고 1 끝났어. 저거 파이라고? 우는 거 아니야? 파이는 이게 와, 이거 너무 어렵다. 낮은 압력, 양력, 빠른 공기 흐름, 느린 공기 흐름. 기압이요? 낮은 압력이 위에 있고 높은 압력이 밑에 있고 양력이 그 사이에서 버티고 있는데 공기 흐름은 아래로 내려가고 느린 공기 흐름도 하나로 뭉치고. 내가 볼 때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 양력이라는 애가 봉투 안에 묶여가지고 낮은 압력이랑 높은 압력한테 저편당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학교 폭력 같아. <laughs> 집땅고타. 형 꼰대야? 베르누이의 원리? 뭔지 모르겠죠. 웃겼고요. 얘가 그 남극인가? <laughs> 아니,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야! 여기가 이제 호주잖아. 이게 뉴질랜드고, 아닌가? 얘가 뉴질랜드인가? 일단 오세아니아가 맞는 것 같아. 오세아니아가 아니면 이상할 정도로 오세아니아를 표시해놨어. 오세아니아랑 관련돼 있다가 아니라 오세아니아가 맞는 것 같아. 무조건 진짜로. 오세아니아 아니다? 나 후드티 벗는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객관의 후드티를. 1 더하기 1은 2잖아. 맞지? 창문이네. 아니지, 창문이지. 혹시 수학 공부 때 공부 안 하고 주무신 거 아니에요? 제가 님보다 공부 더 많이 해서 제가 유치원 때 100점 받았거든요. 구구단 진짜 개잘 외웠는데 그때. 구구단 잘 외워가지고 선생님한테 초콜릿도 받았어 임마. 너 초콜릿 받았냐? 어? 받았냐고 임마. ABC 초콜릿 2개 받았어 임마. 끝났다. 1 더하기 1은 11이라고요? 너네들이 그렇게 멍청하게 나오면 나 어쩔 수 없어. 자, 내 똑똑한 브레인으로 생각해볼게. 10만원 더하기 10만원 20만원이야. 20만원의 앞자리 뭐야? 2지. 만원 더하기 만원 뭐야? 2만원이지. 민규 말대로 1 더하기 1이 11이면 치킨 만원 시대 끝나고 11만원 시대가 왔어야 돼. 근데 11만원 시대가 안 오고 2만원 시대가 왔지? 그러니까 2가 맞아. 얘들아, 내 말 틀려? 틀리면 반박해봐. <laughs> 반박 누구야? 2로 적겠습니다. 멍청한 것들. 이거 왜 2냐? <laughs> 아, 개웃기다 이거. 솔직히 형도 고민했잖아.
배내야겠다. 이거 뭐야? 시계. 아까 정각이었지? 이거 진짜 시계인데? 뭐 10시 10분이야. 너네들 진짜 할 줄 모른다. 이 게임은 항상 쉬운 답변을 내세웠단 말이야. 그거 말고 답이 안 보인다. 시계! 나 몇 개 맞췄냐? 많이 맞췄는데? 하겐다즈 초콜릿. 근데 아까 보잉 747을 보니까 제품명이 있는 거는 제품명을 그대로 따르는 것 같아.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라고 적던가 아니면 하겐다즈라고 적어도 될 것 같거든? 하나 힌트 줄까? 저 똑똑해가지고 저 ABC 초콜릿 2개 받았다 했잖아요. 사실 초등학생 때 한 개 더 받았거든. 안 되겠다. 필살기 써야겠다.
시청자 찬스!
저 잘 모르겠어. 저기 그 초콜릿이 있고 그 뚜껑이 있으니까 그 초콜릿 뚜껑인가? 아니면 그 하겐다즈랑 그 초콜릿이 있으니까 하겐다즈 초콜릿인가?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아, 씨, 미친 거 아니야? 뭔 하겐다즈 half gallon 초코야, 씨. 내 이름도 임마 우주설탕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이다. 아, 이거는 63빌딩이죠. 누가 봐도 63빌딩이죠. 63빌딩 아니 말이 안 돼. 억지로 빌딩일 수도? 아, 절대 아닌데? 왜냐면 아까 자유의 여신상, 하긴 자유의 여신상 보봤는데 도쿄라고 했지? 아, 미친놈인가? 개발자 주소 알아서 칸초 보내야겠다. 건물일 수도? 그렇게 애매하게 간다고? 빌딩? 야, 누구 믿어, 누구 믿어. 나 진짜 자신있다. 이거 틀리면 벌거벗고 밖에서 이제 사람들 걸어다니는데 춤출 수 있다. 손. 우설을 믿어. 아, 미쳤다. 와, 카타르시스 뭐야? 공포게임이야? 아, 밖에 나가서 벌거벗고 춤출 뻔했다. 아, 까비. 뭐야 이거? 종이접기인가? 이게 뭘까? 스텔스기? 여기 일단 카메라 문양 있고요. 종이접기 같은데 이거? 스텔스기 이렇게 못생겼나? 비행기? 이 어디 봐서 비행기야? 원칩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 야, 이거 원칩. 비슷해, 비슷해. 원칩은 근데 아닌 것 같으면 까자같이 생기지 않았어. 아, 와, 진짜 비행기네? 아, 근데 비행기는 진짜 개바다. 아, 비행기인 거 말이 안 되잖아. 혹시 개발자님 비행기 본 적 없으신가? 근데 저도 이해돼요. 왜냐면 해외여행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죄송한데 비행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개발자님. 저도 헷갈릴 뻔했습니다. <laughs> 우주설탕한테 해외여행 한번 보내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계좌번호로. 빙그레 투게더. 아까 하겐다즈랑 비슷한데? 야, 이것도 좀 억까하지마. 하겐다즈 뭐 half gallon 멋있게 해가지고 빙그레 투게더 초콜릿 밀크? 밑에 글씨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우주설탕 개존재 10존재 아, 미치겠다 이거. 전혀 모르겠어. 근데 한 가지 알 것 같아. 시계. 지금까지 시계 정답 나왔었나? 정오, 자정, 아니면 꼬아서 0시일 수도? 자정? 자정 같아요 저도. 얘들아, 너 이미 다 알고 있지? 컨닝했지? 이미 딴 사람들 방송 다 봤지 임마. 아! 11개 맞히셨습니다. 오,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이 똑똑합니다. 그 사실 유튜브 보신 분들은 오해할 수도 있는데 중간에 새로 고치면 실수로 눌러가지고 한번 다시 했습니다.
하지만 상위 쉐코퍼.
감사합니다. 나 이거 이제 다 외웠는데? 봐봐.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할까?